국회 과방위 국정감사서 지적 잇따라 양승동 케이비에스 사장과 장혜랑 이비에스 사장, 서울는 연합뉴스, 하사헌 기자는 양승동 한국방송공사 사장, 왼쪽 과 장혜랑 한국교육방송공사 사장이 십구일 오전 국회에서 열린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의 한국방송공사 등 국정감사에 출석, 여야의 공방을 지켜보고 있다. 티오에이디비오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이도현 기자는 양승동 케이비에스 사장과 장혜랑 이비에스 사장이 정치적으로 편향됐다는 논란이 인 프로그램과 타사 프로그램을 베낀 것으로 지적되는 예능 프로그램에 대해 각각 사과하며 재발 방지를 약속했다. 십구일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의 케이비에스 이비에스에 대한 국정감사에서 이상민 더불어민주당 위원은 케이비에스가 나서서 짝퉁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다며 티비엔 꽃보다 할배가 사랑 받으니 비슷한 포맷의 마마도를 방송하고 엠넷 프로듀스 백일이 인기 있으니 더 유닉을 만들고 제이티비씨가 한끼줍쇼를 하니 하룻밤만 재워줘를 방송했다 고 꼬집었다. 그러면서 이 위원은 케이비에스가 우수한 인력과 재원을 갖고 종합편성 채널과 케이블의 프로그램을 베껴서 되겠냐. 부끄러워해야 한다. 고 비판했다. 이에 양승동 케이비에스 사장은 공영방송의 본분을 다하기 위해 창의적이고 실험적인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그러지 못한 것에 대해 많이 성찰 중이라고 답변했다. 정용기 자유한국당 위원은 이비에스에 대해서는 빡침이 등의 프로그램을 문제 삼았다. 정 의원은 이비에스는 공사법과 정관에서 국민의 평생교육과 민주적 교육 발전이 목표라고 규정하고 있음에도 여당 정치인을 대거 출연시켜 짜고 치는 정치 편향적인 시사 프로그램 빡침이를 제작 방영했다고 지적했다. 또 시즌투를 제작 중인 소문이 들리는 데 대해서도 해명을 요구했다. 이에 장혜랑 이비에스 사장은 시즌투를 검토한 적은 없다. 이비에스 설립 취지와 맞지 않는 프로그램은 앞으로 만들지 않겠다. 고 말했다. 의사진행 발언하는 정용기 위원, 서울는 연합뉴스, 하사헌 기자는 자유한국당 정용기 간사가 십구일 오전 국회에서 열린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의 한국방송공사 등 국정감사에서 의사진행 발언을 하고 있다. 티오에이디비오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엘아이에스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십구일 십육 시 십사 분 송고.